저희는 중국인 유학생들의 한국어 공부의 한계를 잘 알고 있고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회화, 의미 중심의 한국어 교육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두부의 대표 길사결입니다. 두부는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케이팝 가사를 활용한 클립형 한국어 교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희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토픽 성적을 가지고 유학 생활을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한국 생활 중 대화가 원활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였는데요. 한국어 학습 초보자들이 정확하고 쉽게 발음할 수 있도록 두부만의 독자적인 병음 표시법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발에 있어 교육의 전문성 확보를 위해 한국어학과 박사님과 함께 전문적인 학습 자료를 제작 중이며 학습자들이 정확한 한국어 발음을 익히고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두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중국 현지 대학교에서 실용 한국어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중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저희는 중국인 유학생들의 한국어 공부의 한계를 잘 알고 있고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해보고자 합니다. 중국인 학습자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케이팝을 활용하여 재미있게 한국어 발음과 표현을 공부할 수 있게 하고 한국어가 서툰 초급 및 중급 학습자들에게 두부만의 특수한 병음 표시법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한국어 회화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두부의 핵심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부는 이미 한국에 있으면서 한국어 대화가 어렵다고 느끼는 중국인 유학생을 중심으로 다문화 가정 및 재외 교포에게 서비스 대상을 확정하여 제공할 예정입니다. 내수 시장 진출과 함께 글로벌 시장인 중국 현지로 진출할 계획이며 그 다음으로 베트남 시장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회화, 의미 중심의 한국어 교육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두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